자, 뭐 이제 바로 본격적인 강의를 할 텐데 오늘은 우리가 왜 정치사상 공부를 해야 될 거냐, 어, 그 다음에 뭐 그 전에 왜 정치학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냐, 그 얘기부터 합시다. 정치학이 왜 필요하냐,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왜 정치사상이냐, 그 다음에 내가 앞으로 글쎄요 뭐 십 분 정도 끊어서 하면 한 이 년 정도 넘게 뭐 한 백 회, 이백 회 이상 나갈 것 같은데 내가 어떤 강의를 할지를 오늘 간단하게 설명한 걸로 오늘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얼핏 정치학 그러면 무슨 고답적인 얘기하고 무슨 저 아니면 뭐 상식적으로 그냥 뭐 권력 얘기나 하고 뭐 정권 잡는 게 정치다 뭐 이런 얘기하고, 어떤 사람들은 뭐 뭐라고 해요? 뭐 국민을 잘 먹이고 잘 사는 게 정치지 뭐 이런 얘기하는 게 정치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게 뭐 틀렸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게 너무 뭐랄까 이 상식적인 수준에서 정치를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정치학이 학문의 어떤 위치를 많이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냥 뭐 좀 심한 얘기지만 어느 종편 채널에서 보니까 뭐 의사들도 나와서 정치 얘기를 하고 뭐 코미디언도 나와서 한국 정치에 대해서 코멘트를 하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러니까 이제 정치에 대한 논의가 엔터테인먼트가 된 거죠. 상식적인 거, 자기의 어떤 감정적인 반응을 얘기하는 것이 정치에 대한 코멘트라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강해졌어요. 나는 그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정치학과 교수로 평생을 난 정치학 공부를 하고 살아왔는데 무슨 권력이 뭔지, 자유주의가 뭔지, 사민주의가 뭔지 이런 거 전혀 모르면서 그냥 무슨, 어? 무슨 빨갱이라고 그러고 뭐, 뭐 이런 얘기하고 있, 하면 참 그 마음이 아파. 뭐 적절한 비유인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어떤 의사가, 음? 감기나 뭐 간, 간이 나쁠 때는 그냥 뭐 콩나물국에 고추장 듬뿍 끓여서 먹으면 돼. 누가 이런 얘기를 텔레비전에 나와서 의학 상식으로 얘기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그걸 듣고 있는 의사나 의사를 지망하는 학생들은 그 공부할 맛이 나겠습니까? 뭐 저런 얘기를 하고 있나. 그냥 뭐 고춧가루 잔뜩 뿌려서 콩나물 먹으면 감기는 나, 이런 얘기는 우리끼리 그저 밥상머리 앞에서 할 얘기인데 그거를 텔레비전에 의학 프로그램에 나와서 만약 누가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 뭔 소리 하는 거냐고 화를 내죠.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응? 그리고 또 의사들은 왜 요즘 무슨 건강에 관심이 많으니까 나와가지고 굉장히 그 전문적인 용어를 쓴단 말이에요. 무슨 뭐 호르몬이 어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논문 얘기도 하고. 근데 왜 정치학 얘기는 조금만 개념적인 얘기를 하면 어렵다고 그러고 못 알아듣겠다고 하는지 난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습관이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그냥 정치는 대충 그렇게 얘기하면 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정치라고 하는 것은 또 문법이 있다. 그래서 그 문법도 좀 공부를 해야 되는 거다. 조금만 더 사설 같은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 같이 자격증이 많은 나라가 어디 있어요?
뭐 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무슨 손톱 관리하는 것도 자격증, 머리 만지는 것도 자격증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자격증이 없어. 어느 날 갑자기 딴짓 하다가 좀 유명해지거나 뭐 여론 지지도가 높아지면 전혀 다른 분야에 있던 사람이 와가지고 국회의원도 나가고 대통령 선거에도 나가. 난 이거 잘못됐다고 봐요. 응? 나는 그 정치를 할 사람, 내가 학교 강의실에서 여러 번 얘기하지만 정치를 할 사람들은 반드시 정치학 과목 몇 개를 시험을 봐서 이 자격증을 따라, 어? 운전면허 시험 보고 왜 도로 연수하듯이 이 정치도 뭔가 기본적인 정치학 개론, 정치 사상사 이런 거 뭐, 뭐 객관식이든 주관식 시험 보고 자격증 따라 뭐 이런 얘기를 진담 반 농담 반 하고 있습니다. 난 그런 의미에서 이 강의가 그런 정치 자격증을 따는데 도움이 되는 기본 강의가 되길 바랍니다. 자, 뭐 길어졌는데 정치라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요즘 다른 과목, 우리 일상이 얼마나 관, 이 확대되고 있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얘기를 하겠는데, 요즘 그 뇌과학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정치학에 엄청나게 영향을 줘요. 어떻게 보면 뇌과학이라는 게 자연과학, 의학의 가장 첨단이라고 한다면 미국에서는 요즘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어떤 정보나 어떤 정당의 이미지를 먼저 주면 사람들의 뇌의 구조가 거기에 반응을 하느냐. 그래서 뭐 어떤 부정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어떤 정당에 대한 선호도가 어떤 이미지나 어떤 정보를 계속 흘려주면 정당 선호도가 바뀌어서 정치에 영향을 주고 투표에 영향을 주고, 이걸 연구하고, 그게 뇌과학 연구입니다. 대단히 첨단의 과학과 정치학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학과 이 어떤 이 뇌과학의 연결 관계는 이거는 아무도 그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치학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 년대 히틀러가 독재했다고 사람들이 막 히틀러 그 독재의 어떤 비난을 하는데, 히틀러가 독재할 때 가장 많이 썼던 그 도구가 뭔지 아십니까? 무슨 아우스비츠 얘기하고 무슨 뭐 행진 얘기하고 그러는데 사실 음악이에요. 음악. 바그너의 음악 그걸 가장 많이 틀어주고, 그 다음에 아침에 아홉 시면 꼭 그 행진곡 음악을 라디오를 통해서 틀어주고, 저녁 때는 무슨 이렇게 무슨 엄숙한 음악 틀어주고 하면서 국민들의 마음을 복종심을 갖게 만들었던 그 기제, 도구로서 음악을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음악과 소위 음악의 감성과 이 정치의 어떤 충성심은 대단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음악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그림, 건축, 건축 얘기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나중에 강의하겠지만 미셸 푸코라는 사람이 감시와 처벌에서 쓴 그 중간 삼 부에서 쓴 책 중에 그 파놉티콘 구조의 어떤 감옥을 얘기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감옥의 구조인데, 그 미셸 푸코는 그렇게 한, 한 사람의 감시탑에서 여러 명의 죄수를 감시하는 그 파놉티콘의 구조가 오늘날의 아파트나 병원이나 기숙사에 다 적용이 됐고, 그래서 오늘날의 감시의 사회라고 보는 거예요. 그 건축이야말로 또 대단히 정치학적이고요. 음? 그림은 안 그런 거예요? 그림?
고호가 그렸던 무슨 감자 먹는 사람, 그 다음에 무슨 뭐 또 무슨 그림들이 있습니까? 뭐 밀레 만종 이런 것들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보기에 그냥 낭만주의 시대의 가장 아름다운 전원 풍경이라고 생각하지 모르지만 그게 사실은 계급을 반영한 거예요. 계급을. 어. 그래서 사실은 정치학을 공부한다는 건 엄청나게 많은 그 범위와 연결되어 있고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데 불구하고 우리 그냥 정치 그러면 무슨 아주 특별한 그 왕, 왕, 그러니까 왕도 정치, 왕만 공부하는 뭐 이런 걸 생각하거나 아니면 주로 이제 정당 정치에 대한 관심이 많아져 가지고 무슨 정당에 대한 연구를 하는 것을 정치학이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그림, 음악, 뇌과학, 뭐 건축 이게 다 정치학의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음? 일단 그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럼 왜 정치 사상이냐? 아니 뭐 중국 정치도 중요하고 미국 정치 이런 거 하지 왜 정치 사상을 하냐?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 헤겔이라는 사람이 정신현상학 책이라, 정신현상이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에 보면 헤겔이 지식을 두 가지 차원으로 나, 나누어요. 하나는 자연과학이고 하나는 정신과학이라고 나눕니다. 자연과학을 Naturwissenschafts라고 그러고 정신과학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음? Geisteswissenschafts라고 해요. Geist. 정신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뭐 인문과학, 사회과학 이렇게 분류하는데 그건 사실 미국적인 분류고 전통적인 유럽의 지식의 분류는 Natur, 자연과학, 그 다음에 Geist, 인간 정신에 관련된 겁니다. 근데 인간 정신과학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일정한 패러다임을 전제로 대상을 연구하는 거예요. 자연과학은 뭐냐면 내가 직접 사람의 몸을 직접 만지고 해부하고 통계내고 측정하면 돼요. 이게 자연과학적인 방식이에요. 근데 Geisteswissenschaft, 그 중에서 정치학은 뭐냐면 일정한 패러다임 혹은 perspective를 알고 그 perspective 밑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개념들, 아까 예를 들면 자유, 국가, 권력, 시민사회 이런 걸 알아야만 연구가 되는 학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패러다임과 개념, 컨셉을 연구하는 가장 중요한 기초 공부가 뭐예요? 정치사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치사상은 어떻게 보면 모든 학문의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지역학을 하는 사람이건 중국 정치를 하는 사람이건 투표를 하는 사람이건 정당 정치를 하는 사람이건 정당 이 정치 사상에 대한 기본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 요즘은 대학에서 이 정, 정치사상 공부가 너무 빈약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 저널리즘 비슷하게 학문이 가요. 그 다음에 막 예측하는 거예요. 누가 대통령이 되겠냐. 나도 몰라. 어? 내가 맨날 그래. 내가 나도 몰라. 그 정치학과 교수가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도 못 맞추냐. 그 점쟁이한테 가. 내가 맨날 우스꽝스럽게 그렇게 얘기해요. 그 요즘 언론에서도 보면 교수들 불러놓고 아, 다음번 대선엔 뭐 어떻게 되겠냐고 물어보는데 또 그걸 대답을 하는 교수들도 있어. 그래서 내가 참 어이가 없다. 어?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게 정당하냐, 올바르냐, 이거는 학문적으로 교수할 수 있어요. 근데 누가 될 거냐 안 될 거냐는 그건 여론조사 기관이 예측하거나 아니면 점쟁이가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학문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정치 사상이라고 하는 건 개념을 기본으로 해서 만들어진 학문이고, 거기에 바로 패러다임과 개념을 공부하는 것이 정치 사상이기 때문에 다른 학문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지역학도 있고 정당 정치 투표 이런 것도 있지만 정치 사상이 대단히 중요한 거다. 그래서 그걸 내가 지금 하겠다 하는 겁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